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자, 이번 시간에도 우리 인싸 원장님 두 분을 모시고 또 투명교정과 관련된 여러 가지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우, 또 옷이 좀 바뀌셨네요. <laughs> 어, 뭔가 또. 자, 오늘은 이제 투명교정과 관련된 또 여러 가지 질문들, 그냥 뭐 우리가 선생님들끼리의 질문이 아니라 일반 이제 교정 치료를 하고 싶어 하시는 그냥 일반 분들, 환자분들이 궁금해하는 여러 질문 중 몇 가지를 이제 한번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첫 번째로는 일단은 사실 시중에 요즘에 이제 투명 교정 브랜드들이 되게 많이 나왔어요.
많이 나왔죠.
뭐 인비절라인이면 인비절라인, 뭐 오스템에서 나오는 뭐 매직얼라인, 뭐 시스루, 뭐 세라핀, 여러 가지 투명 교정 브랜드들이 사실 있어요.
음, 음, 음,
근데 음 이제 이 브랜드들이 보면은 뭐 어디 뭐 전문 무슨 뭐 투명 치과 뭐 이런 식으로 뭐 brand name을 걸고 또 이제 홍보도 하고, 근데 이게 과연 어떤 그런 이제 뭐 A라는 병원이나 B라는 병원이 같은 브랜드를 홍보를 한다.
음.
근데 어디서 받아도 다 결과가 같느냐, 이런 것들이 궁금해 하시거든요. 원장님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어, 브랜드 이 투명 교정이라는 거는 장치를 이제 의사가 직접 제작을 하는 게 아니라 그 회사에서 제작을 해서 받아야 되는 거기 때문에 이제 브랜드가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하는 거는 맞지만 음.
음.
브랜드가 다는 아닌 것 같아요.
음.
브랜드마다 특성도 다르고 자- 각자가 내세우는 장점도 다르고, 그리고 우리가 써본 입장에서 단점도 확실히 주- 존재를 하고요. 환자분들이 그거를 다 하나하나 체크할 수는 없는 거거든요. 이 브랜드가 어떤 게 어떤 시스템으로 나를 교정을 치료해 줄 거고, 이 브랜드의 장점은 뭐고 단점은 뭐고, 저 브랜드는 어떤 시스템을 가지고 또 진단을 내리는지, 사실 진단이 굉장히 중요하니까 그런 거를 어, 찾아보기 굉장히 힘들고 전문 지식이기 때문에.
그죠. 제일 중요하죠.
그리고 그걸 찾는다고 하더라도 그 여러 가지 장단점을 다 비교해서 나한테 그러면 맞는 치료는 어떤 것인지를 환자분이 판단하기는 거의 불가능하다고 보거든요.
브랜드들이 물론 이제 되게 좋은 브랜드도 많은데 사실은 그 브랜드 하더라도 의사가 어떻게 진단을 내리고 또 처방하느냐에 따라서 결과가 저는 완전히 달라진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사실은 믿을 만한 병원에 가셔서 사실 제일 좋은 거는 그 선생님께서 추천해 주신 그냥 뭐 브랜드든 장치든 그 방법이 제일 좋을 것 같아요. 사실 이런 경우는 없잖아요. 어느 환자가 와서 저는 어느 브랜드의 봉합실을 써주시고 어떤 브랜드의 기구로.
맞네, 진짜.
그러니까 물론 이런 게 뭐 그런 거랑 좀 다, 뭐 끼는 장치이기 때문에 좀 다를 수는 있는데, 저는 그래도 그냥 믿을 만한 선생님이 추천해 주시는 장치가 제일 좋지 않을까.
맞아요. 특히 교정치료라는 거는 하루 이틀에 끝나는 진료가 아니거든요. 길게는 뭐 이, 삼 년, 짧게는 아무리 짧아도 한두 달은 계속 봐야 되고, 그리고 또 교정은 하고 나서 나중에 릴랩스라고 다시 돌아오는 성질이 있기 때문에 이 치과에 가서 한두 번 치료를 받고 빠이빠이 하고 다시는 이 치과 안 오고 이러지, 이러기보다는 결국은 내가 마음에 들고 신뢰할 수 있는 의사 선생님한테 진단을 받으신 다음에 아주 롱텀으로 길게 보고 치료를 맡기는 게 좋습니다.
그죠?
그래서 너무 브랜드 하나하나에 일희일비 하기보다는 결국은 치료를 하는 대상인 의사 선생님이 얼마나 나랑 잘 맞는지, 나한테 상담에 대해서 얼마나 또 자, 진정성 있게 해주시고 친절하게 해주시고 또 그 병원이 내 마음에 드는지 이런 걸 보시는 게 차라리 더 실...
정답이네요.
음.
맞아요.
아, 뭐 또 교과서에 <laughs> 교과서에 나와 있는 내용인 것 같은데.
<laughs> 자기 교과서 저렇게 꺼내놓고 지금 읽고 있는 거예요.
네, 더, 응. <laughs> 아니 또 덧붙이자면 사실 브랜드가 정말 중요한 거면 내가 브랜드에 연락해서 내 본 떠서 보내서 공장처럼 받아서 할 수 있는 거다.
음. 아, 그럴 수 있죠.
그렇게 하지 않잖아요.
맞아. 음.
의사 선생님이 어쨌든 진료를 제공을 하는 거기 때문에
그죠? 음.
음.
이 의사 선생님의 역할이 정말 중요하고 이게 환자분이 교정이 진행되는 상황에 맞게 모든 걸 컨트롤하고 대처할 수 있는 그런 믿을 만한 병원에서.
음. 그래서 이제 뭐 어떤 교정이 제가 다 써봤거든요. 웬만한 브랜드 건 다 써봤는데 잘 되는 경우도 있고 안 되는 경우도 있어요.
음. 음.
그랬을 때 과연 의사가 어떤 판단으로 이거를 이 그 뭐 난관을 헤쳐나갈 것인지, 그건 본인이 경험했던 거랑 뭐 이제 공부했던 거랑 이런 지식을 다 넣어서, 그래서 같은 브랜드도 결과는 달라질 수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아. 음. 그리고 또 요즘에 약간 좀 상향 평, 평준화 되어 있지 않나요?
아, 그럼요.
옛날에 이제 좀 시행착오 했던 시기가 분명히 있었을 수 있어요.
음, 그죠.
초기에는 이 브랜드에서 하면 되는데 저쪽에서 했을 때는 좀 미진하거나 아니면 좀 안 된다고 하기는 좀 그렇지만 기간이 좀 늘어날 수 있다거나 결과가 조금 더 세밀하지 못하거나 이런 차이가 있을 수 있었지만 요즘에는 다들 정말 열심히 하시거든요. 그래서 웬만하면 다 잘 되고, 음, 상향 평준화 돼서 사실 뭐 지금 투명교정 얘기를 하고 있지만 임플란트도 약간 그런 시기가 있었어요.
상향 평준화다.
어떤 다들 막 외산 외국 브랜드를 선호하고, 그리고 그 외국 브랜드를 국산 브랜드로 했을 때 실패율이 좀 걱정되면 외국, 외, 외국 브랜드를 좀 추천해서 이게 좀 더 안전성이 있을 것이다 라고 했던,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음, 음. 요즘 어떤가요? 저는
요즘엔 국산이나 외산이나 뭐 전혀라고 하면은 이건 좀 어폐가 있을 수 있지만 다 상향 평준화돼서 네, 굉장히 어떤 브랜드를 쓰더라도 굉장히 성공률이 높고 안정적인 결과를 보여주고, 임-, 교정도 마찬가지지만 임플란트도 역시나 하는 시술자가 어떻게 하는지, 네, 그 환자와 시술자와의 관계, 그 신뢰성 이런 게 굉장히 중요하지, 이걸 썼더니 되고 이걸 썼더니 안 되고 이런 건 거의 없다.
음,
이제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잘 들으셨죠? 네. 물론 이제 뭐 판단은 뭐 다 알아서 각자 잘 해주시는 건데, 음, 말씀 주신 것처럼, 음, 그러니까 뭐 너무 브랜드보다는 그래도 이제 무-, 믿고 맡길 그런 병원 잘 찾으셔서 길게 봐야 되는, 교정은 중간에 바꾸기가 되게
네, 맞죠.
아, 그러면 바, 중간에 바꾸면 큰일 나죠.
너무, 어, 약간 너무 이제 손해가 많아지니까.
아, 네. 힘들어져요.
음.
약간 일종의 이제 치과 미아가 되는 겁니다.
네, 그래서
네, 이 병원 가서 치고 저 병원 가서 치고, 아, 저희가 봐도 좀 안타깝고.
음. 네.
네.
의사의 진단이 중요하다, 의사가 중요하다는 거 꼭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